아,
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오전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 일행은
그냥 그 바람에 일도 않고 그냥 허송세월은 했지만 우리 사는 사람은 편했죠.
네.
충남 계룡시를 찾아 충청남도 향교재단을 방문하였다.
그게 한국인 내가 나도 여기 한국 와 있으면서 이렇게
성기문 향교재단 이사장, 오준환 사무국장이 한국공자문화센터 일행을 맞았다.
그래가 우리 공자기금에 그 국가 다섯 개 있고
아, 아 거기다가 이제 표차를 하나 붙여서 그
네.
이날에는 성균관 원로인 이흥복, 한국공자학당 온양지부 명예원장도 참석했다.
예, 그래서 날짜 정해서 화해를 시켜놓은 것도 있고, 예, 그렇죠.
화해가 제일 중요한 거죠. 그러니까.
뭐 입상됐다, 뭐 예? 가작됐다, 뭐.
올해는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이다. 이번 만남은 한중 유교문화 서예전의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다. 한중 일맥상통한 유교 문화를 계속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하여 한국공자문화센터과 충청남도향교재단 공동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일 서울 한국공자학당에서 한중 유교문화서예 전시회를 개최하려고 한다.
那我们现在看到 的是韩昆阳乡。
충청남도향교재단 서른네 개 향교와 중국 각지의 공자학당이 서예 작품 백여 점이 전시할 것이다. 논어와 유교경전을 중심으로 작품인데 이번 기회에 양국 간의 유교 문화 교류가 더욱 심화되기를 기대한다.
세차 경자 칠월 가부사.